안녕하세요. 사건 x파일 참맛입니다. 오늘은 어린 나이에 모진 경험을 한 한 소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는 소녀가 집을 찾아오면서 시작됩니다. 이천사 년 이월 삼일 대전의 한 가정집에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집에 있던 주부 최 씨는 문을 열고 집 밖을 내다봤습니다. 그러자 대문 앞에 한 아이가 기웃거리며 서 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허름한 옷을 걸쳐 입고 삭발까지 한 아이는 너무나 행색이 초라했습니다. 아이가 집을 잘못 찾아왔다고 생각한 최 씨가 아이를 돌려보내려는 찰나 아이의 입에서 예상치 못한 말이 튀어나왔습니다. 엄마. 최 씨는 순간 소스라치게 놀랐고 아이를 멍하니 쳐다봤습니다. 잠시 후 아이는 재차 엄마를 불렀습니다. 엄마, 나야. 아이의 얼굴을 찬찬히 뜯어보던 최 씨는 이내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초라한 행색으로 집을 찾아온 아이가 자신의 딸 박양이라는 것을 알아챈 것입니다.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이야기는 다시 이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천이 년 일월 이십삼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경 당시 아홉 살이던 박양은 미술학원에 간다며 집을 나섰습니다. 그러나 학원이 끝날 시간이 지나도 박양은 집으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저녁이 되어도 박양이 귀가하지 않자 불길한 예감을 느낀 박양의 부모는 경찰에 실종신고를 했습니다. 경찰은 수사 초반부터 납치나 유괴 등 범죄 연루 가능성을 염두에 두었습니다. 초등학교 이 학년에 불과하던 박양이 가출했다고 보기는 힘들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수사팀의 마음은 급했습니다. 만약 범죄에 연루되었다면 시간을 끌수록 아이의 목숨이 위험해질 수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수사팀은 박양이 당일 이동했을 장소와 주변 현장을 수색하는 한편 박양을 알고 있는 이웃들과 박양의 부모 주변 인물들을 상대로 탐문 수사를 벌였습니다. 하지만 실종 당일 박양을 봤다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또한 금전이나 치정, 원한 등에 의한 범죄 가능성을 고려해 수사를 진행했지만 혐의점이 있는 인물은 없었습니다. 더구나 보통의 납치나 유괴 사건과는 달리 범인으로부터 단 한 건의 협박 전화도 걸려오지 않았습니다.
수사팀은 오천 장이 넘는 전단지를 시내 전역에 배포하며 제보를 기다렸지만 별다른 제보는 없었습니다. 그렇게 수사는 진전이 없었고 생업을 제쳐두고 박양을 찾아 나선 부모 입장에서는 피말리는 시간이 지속되었습니다. 그렇게 박양의 생사조차 알 수 없는 답답한 나날은 이 년이나 이어졌습니다. 그런데 그때 박양이 자기 발로 집에 찾아온 것입니다. 부모는 기적이라 생각하며 몹시 기뻐했지만 집으로 돌아온 박양의 상태는 심상치 않았습니다. 몸을 부들부들 떨거나 깜짝깜짝 놀라며 극도로 예민한 모습을 보이는 등 불안 증세를 보였던 것입니다. 이 소녀에게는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며칠 뒤 어느 정도 안정을 되찾은 박양의 입에서 흘러나온 얘기는 실로 충격적이었습니다. 사건 당일 오전 미술학원을 가던 박양은 칼을 들이밀며 다가온 남성에 의해 납치가 되었다고 합니다. 스님 행색을 한 그는 박양을 자신이 사는 원룸으로 끌고 가 화장실 세면대 파이프에 쇠사슬로 묶은 뒤 사흘간 감금을 했습니다. 이후 박양의 머리를 강제로 자르고 승복을 입히고는 동자승 교육을 시켰습니다. 심한 욕설과 구타를 하며 억지로 교육을 시킨 그는 박양을 데리고 전국을 떠돌아다니며 앵벌이를 할 것을 강요했습니다. 길거리는 물론 가정집을 방문해 자신이 직접 그린 달마도와 부적 등을 팔게끔 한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어린 동자승에게 많은 관심을 보였고 동정심에 선뜻 그림을 사주기도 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은 부모는 즉각 경찰에 신고를 했고 경찰은 범인에 대한 추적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전국 여기저기를 돌아다닌 탓에 박양은 범인이 거주했던 동네를 정확하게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그나마 마지막으로 머물던 곳이 김해였고 흰색 대문이 있는 집에서 살았다는 기억을 떠올렸습니다. 그렇지만 주어진 단서만으로 범인을 찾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또한 여전히 김해에 머무르고 있을지도 의문이었습니다. 경찰은 범인이 유인물을 만들어 사람들에게 달마도와 부적 등을 팔아온 정황을 파악하고 이를 근거로 범인이 분명 유인물을 다량 복사하기 위해 인쇄소를 방문했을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그렇게 김해 시내 인쇄소를 하나하나 찾아다닌 경찰은 비슷한 유인물을 대량으로 맡긴 인쇄소를 찾아냈고 유인물에 나와있는 승려의 사진을 박양에게 보여주어 범인임을 확인했습니다. 범인은 사십 대 남성 김모 씨였습니다.
그는 다른 스님의 승려증을 도용해 승려 행세를 하며 사람들에게 달마도와 부적을 팔고 있었습니다. 범인의 신원을 확인한 경찰은 수일간의 추적 끝에 김씨가 사는 집을 찾았습니다. 하지만 집안에선 아무 인기척도 없었습니다. 결국 경찰은 집 주변에서 잠복을 시작했습니다. 원체 떠돌이 생활을 하던 김씨였기에 이미 김해를 떠났을지도 모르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며칠 뒤 경찰은 한 여성이 그 집안으로 들어가는 모습을 포착합니다. 그리고 경찰은 바로 집안으로 들어가 그녀에게 김씨의 행방을 추궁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밖에서 갑자기 쿵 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황급히 소리를 쫓아 나가보니 지붕 위에 숨어있던 김씨가 뛰어내려 도망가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경찰은 곧장 김씨를 쫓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김씨는 검거되었습니다. 검거된 김씨는 박양을 납치한 이유에 대해 혼자 살다 보니 외로웠고 박양이 자식같이 여겨져서 그랬다고 진술했습니다. 또한 생계가 어려워 어린아이를 이용한 범행을 계획했다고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이를 곧이곧대로 믿긴 어려웠습니다. 김씨가 초등학교 여학생을 성폭행한 혐의로 팔 년간 복역하다 이천일 년 구월에 출소한 전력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의 전력상 성도착증 기질이 의심되었습니다. 경찰은 그런 김씨에게 자세한 정황을 추궁했습니다. 그리고 수사 결과 박양은 낮에는 달마도와 부적을 팔며 앵벌이를 했고 밤에는 성적으로 괴롭힘을 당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또한 김씨는 수시로 박양을 구타하고 온갖 협박을 일삼았다고 합니다. 그러던 이천이 년 오월 박양은 탈출을 시도했습니다. 김씨가 낮에 슈퍼에 물건을 사러 간 사이 도망쳤지만 낯선 지역이라 질이 어두웠던 박양은 동네를 헤매다 결국 김씨의 손에 다시 잡히고 맙니다. 그날 밤 김씨는 박양에게 모진 구타와 매질을 했고 직접 뒷산으로 끌고 가 묻어버리겠다며 협박까지 했습니다. 이후 김씨는 몸에 새긴 문신을 보여주며 자신이 조직폭력배 출신이고 또 도망가면 너와 가족들을 찾아 모두 죽여버리겠다고 수시로 협박을 일삼았습니다. 김씨는 어린 박양을 데리고 앵벌이 생활을 하며 범행이 탄로날까봐 이, 삼 개월마다 거처를 옮겨다니기도 했습니다.
어느덧 박양을 납치한 지 일 년이 훌쩍 넘은 이천삼 년 사월경 김씨는 애인이 생겼고 머지않아 동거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렇게 동거를 하게 되자 김씨와 동거녀는 박양을 두고 자주 다퉜습니다. 박양의 존재로 애인과의 동거 생활이 불편해지자 몇 개월간 고심에 고심을 거듭한 김씨는 결국 박양을 돌려보내기로 결심합니다. 하지만 박양을 풀어줄 경우 자신의 범행이 드러날 것을 우려했던 김씨는 순순히 박양을 돌려보내주지 않았습니다. 그는 박양에게 수차례에 걸쳐 철저히 교육을 시켰습니다. 나에 대해서는 물론이고 그동안의 생활에 대해서 그 누구에게도 말하면 안 된다. 어디서 버스를 탔는지에 대해서도 말하지 마라. 누가 물어보면 경기도 일대에서 신원을 알 수 없는 삼십 대 남성과 같이 지냈다고 말해라. 그렇지 않으면 너는 물론이고 네 가족들까지 가만두지 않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러한 교육은 박양을 보내기 직전까지 계속되었습니다. 하지만 김씨가 박양을 집 앞까지 돌려보내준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저 마산 시외버스 터미널에서 대전행 시외버스에 박양 홀로 태운 것이 끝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박양은 집까지 홀로 무사히 찾아왔습니다. 박양이 이 년 동안 지옥 같은 생활을 견디면서도 자신의 집과 동네 위치를 잊지 않기 위해 계속 되뇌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게 박양은 홀로 지옥 같은 시간을 헤쳐나와 그리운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어린 소녀가 감당하기 힘들었을 시간들. 돌아온 박양은 한동안 병원 신세를 졌지만 이후 정상적으로 학교를 다녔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식처럼 여겨 박양을 데리고 갔다는 뻔뻔함을 보였던 김씨는 미성년자 약취유인 등의 혐의로 징역 이십 년을 선고받고 현재 복역 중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아이를 잃고 마음을 졸이는 수많은 부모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부모와 떨어진 아이들은 어디선가 남모를 고통을 겪고 있을지 모릅니다. 유독 표정이 어두운 아이, 몸에 상처가 있는 아이, 주눅들어 보이고 불안한 눈빛을 보이는 아이. 혹시 지나가다 이런 아이들을 발견하면 그냥 지나치지 말고 따뜻한 말 한마디라도 건네보는 건 어떨까요? 어쩌면 여러분이 건넨 말 한마디가 또 다른 기적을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이상 사건 x파일 참맛이었습니다.